승리에 더 가까이.
스킨을 내놔.
Does anyone have funds?
메시. 챔버가 메시 팬이야. 그래서 메시 하는 거야.
아니 언놈이야!
안 얼었는데요? 여름에 어떻게 얼어 사람이. 예?
예!
빵!
챔버야, 나 챔피언 내가 오픈해줄게. 챔피언 내가 오픈해줄게. 챔피언 내가 오픈해줄게.
어, 뭐라고? 오메님, 꽃으로도 사람을 때리면 안 된다는 말이 있어요.
<laughs>
예?
One enemy remaining.
아, 빛난다.
아니 왜 네가 챔피언이야 챔버.
야, 내가 내 친구야?
네? 아 죄송합니다.
네. 모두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.
네, 네, 네. <laughs> 아유 못쏠 진짜 억울해 못 살겠네.
<laughs>
챔버 형 티 어디야?
어디 같아?
골3.
Tear는 눈물이란 뜻이야. 기억해.
어?
벌레. 고향으로 돌아갔구나!
아니 야 아니 씨.
그래, 넌 거기 있어야 돼.
아니 아니 아니. 잠깐만. 나 잠깐.
넌 거기 있는 게 맞아.
삼핑님 혹시 감시자 가능하세요?
아, 네네, 가능해요. <laughs>
지가 들어가는 공간. 진짜 그럴 수가 있어 사람이.
예?
잔인해 얘가. 왜 이렇게 잔인해?
난 유령인데요?
에? 어, 아.
뭘 납득을 하고 있어.
Player standing.
이야.
개새.
<laughs> 어? 개새?
예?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예? 개새끼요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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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
We get a pick, we move in. Got it?
예? 네, 왜요?
아 세이지 계세요?
아, 예, 예, 세지 계세요.
어우 야미.
뭐? 오야, 미? 너가 왜 오야야?